소통으로 행복을 키우는 에버텍 엔터프라이즈. 이번 MR이 알고 싶다에서 함께 만나보아요. 에버텍 엔터프라이즈는 머티리얼즈 계열의 새로운 가족이 된 이후 색다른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데요. 서로를 알아가고 SK에 스며드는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 아주 소중하고 알찬 시간으로 채우고 있습니다. 먼저 Value Up Monthly는 SK 구성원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SKMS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도록 마련된 자리였는데요. 게임을 접목한 교육으로 구성원 흥미 up! 웃음꽃이 멈추지 않았다는 후문! 또한 버크만 진단을 활용한 색다른 상호이해 워크숍으로 구성원들이 서로를 이해하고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시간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에버텍 엔터프라이즈와 한 발 가까워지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에버텍 엔터프라이즈는 과거에 2000년도에 설립돼서 본격적으로 소재 사업은 2006년도에 기업부설연구소를 설립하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과거에는 미국과 일본 같은 선진 소재들이 글로벌 점유율을 다 장악했었는데, 최근에는 저희가 국산화 기술을 토대로 어드밴스 패키지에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Solder flux라는 메탈 소재를 반도체 패키징에 접합시키는 소재인데, 일본과 미국 회사에 기대서 대부분 국산화 제품은 없던 시절이었습니다. 과거 일본 대지진으로 재료를 구하기 힘든 상황이 발생해서 틈새 시장을 공략해서 국산화에 성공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에버텍 엔터프라이즈 자랑 듣고 갈게요.
단체 행사가 있을 경우에 대부분 구성원들이 개인 사정이라든가 일이 있어서 빠지기 마련인데, 저희 에버텍 구성원들은 참석률 100%에 육박하는 아주 높은 단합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회사 건물 부지 내에 잔디밭이 조성되어 있는데, 가끔 스트레스를 받거나 아이디어 전환이 필요할 때 잔디밭에 조성된 돌담길을 걸으면 기분 전환도 되고 새로운 아이디어도 떠오르는 장소인 것 같습니다. 과거 미국, 일본이 주도했던 이런 첨단 소재 중심을 국산화 기술을 통해서 저희가 세계 중심 스탠다드가 되는 글로벌 넘버 회사가 되는 게 저희 회사의 비전입니다. 첨단 소재 중심 회사인 머티리얼즈의 일원이 돼서 저뿐만 아니라 구성원들이 모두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계셨던 그 구성원들이 이루어놓은 명성에 누가 되지 않도록 회사 발전에 기여를 하고 싶습니다.